안녕하세요. 저기 배가 끼어 계신 분을 좋아하는 남편이 좋아입니다. 오늘 폴리마린의 폴리크래프트 450 두 대가 입고되었습니다. 폴리크래프트 450을 주문하시고 3달 넘게 기다려주신 선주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입고된 폴리크래프트 450은 블루와 화이트 색상이었습니다. 올 7월에 코비아 22피트 두 대가 들어올 때 정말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었던지라 폴리크래프트 450이 입고되는 건 좀 쉽게 느껴졌습니다. 폴리크래프트 450은 길이 4.5m, 빔 넓이 1.99m, 높이 92cm고요. 탑승 인원 5명에 최대 마력 60마력까지 가능합니다. 낚시하기에 적당한 크기의 보트라고 딱 정해져 있는 사이즈는 없지만 이 폴리크래프트 450은 4명 정도의 인원이 비교적 여유롭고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사이즈와 안정적인 보트인 것 같습니다. V열의 성형과 함께 이번 23년 폴리크래프트는 보시는 것처럼 앞에 이렇게 물튀김을 더 방지해주고 롤링을 잡아주는 성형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넓은 구배는 안정감을 더 주는 좋은 성형의 보트입니다. 뒤쪽의 수납함은 굉장히 넉넉하여 배터리 이외에도 많은 저장 공간을 제공하고요. 스탠딩 낚시도 할 수 있도록 안전하고 적당한 깊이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transom은 최대 60마력까지 거치할 수 있고요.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배의 건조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두 개의 로드 홀더가 내장되어 있고요. 스테인레스 레일이 양쪽에 있습니다. 콘솔의 형태에 따라서 오픈, front runner, side, runabout, 센터 콘솔이 있습니다. 이번에 들어와서 판매된 폴리크래프트 450은 오픈과 센터 콘솔 두 가지 종류였습니다. 센터 콘솔의 콘솔은 크기는 작지만 보시다시피 필요한 장치를 넣으시기에는 적당하고요. 콘솔이 작다 보니 배에 여유 공간이 많아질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색감이 좀 있는 색상들이 물 위에서 더 잘 보이고 평소에 관리하시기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의자도 될 수 있고 스탠딩도 할 수 있는 이 공간은 아래 굉장히 넓은 수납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앞쪽에 이렇게 스테인레스 레일과 전면 cleat가 있습니다. 플레이트와 앵커 보관 장소도 이렇게 있고요.
보트 전체와 사이드에 미끄럼 방지도 되어 있어 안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폴리크래프트의 장점 소개는 많이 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폴리크래프트의 원료는 해양 폴리에틸렌입니다. 이 폴리에틸렌에 UV 안정화 자외선 차단제를 추가하여서 폴리크래프트가 햇빛에 노출이 되어도 자외선이 잘 차단이 되어 변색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친환경 재료로 100% 재활용이 가능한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폴리크래프트가 절대 깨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리는 건 성형 자체가 이렇게 오븐에 굽듯이 큰 성형틀에 넣어 돌리면서 한 번에 성형하는 로토몰딩 방식으로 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제작이 되니 이음새가 당연히 없고요. 용접도 없고요. 결함도 없습니다. 또한 매우 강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중간 공기층으로 충격이 흡수가 되니 안전할 수밖에 없는 설계인 것 같습니다. 폴리크래프트의 안정성에 대한 짧은 영상을 모아봤습니다. 스크래치 1도 걱정 안 하면서 자동차로 마구 끌고 다니고요. 지게차 사이에 두고 찌그러뜨려 보려고 서로 시도도 해봅니다. 뾰족한 화살로 뚫어보려고도 해보네요. 차로 박아도 보고. 이런 영상들을 보면 폴리크래프트 제작회사는 이 폴리크래프트 보트에 대한 안정성과 단단함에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멋진 폴리크래프트 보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폴리마린으로 방문하셔서 폴리크래프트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